네, 저는 인천세종병원 혈관외과를 담당하고 있는 김영욱입니다. 이 혈관외과란 것은 미국 혈관외과 학회의 규정에 보면은 두개강 내에 있는 혈관, 그리고 심장에 바로 붙어 있는 혈관을 제외한 인체의 동맥, 정맥 혹은 임파관에 생기는 질병, 외상 또는 선천성 기형까지도 연구하고 진단, 치료하는 학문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혈관 질환은 크게 나누어서 동맥질환과 정맥질환, 그리고 임파선 질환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흔히 보는 것은 동맥질환과 정맥질환이 많습니다. 동맥질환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나는 동맥폐색증입니다. 동맥이 막히는 병인데 이것은 또 급성과 만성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동맥류라는 병인데 동맥이 비정상적으로 주머니처럼 늘어나거나 꽈리처럼 늘어나는 것을 얘기합니다. 세 번째는 경동맥 협착증입니다. 경동맥은 사람의 심장에서 나온 피가 뇌로 올라가는 중요한 통로를 하는 양쪽 좌측과 우측에 있는 동맥을 경동맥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부위에 협착이 생기면, 다시 말해서 좁아지는 것이 생기면 나중에 이것이 뇌경색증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최근에서는 아주 중요하게 인정되고 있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자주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팔다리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운동을 열심히 하고, 머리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독서를 한다든지 생각을 많이 하는 것이 좋겠죠. 그러나 혈관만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방법이 따로 밝혀져 있는 건 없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적어도 해가 되는 짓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혈관을 건강하게 보존을 한다 그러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으로부터 멀어지고, 또는 식이라든지 생활 습관 자체를 갖다가 운동을 많이 하고, 특히 혈관 질환 중에서 가장 나쁘다고 생각되는 것 하나는 흡연입니다. 그래서 금연은 가장 필수적인 조건이니까 반드시 심장 혈관 질환에서 금연은 아주 가장 꼭 해야 될 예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대동맥류란 것은 대동맥이 주머니처럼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대동맥이 늘어나서 종국에는 터져서 대량 출혈에 의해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는 무서운 병입니다. 대개는 나이가 많은 분들한테 많이 생기고 특히 남자분들한테서 여자분들보다 한 8배 정도 빈도가 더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병은 특이하게도 아무런 통증이라든지 다른 증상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이 대동맥이 파열됐을 때 대량 출혈에 의해서 응급실에 실려오고, 그렇게 실려왔을 때는 적어도 70 내지 80%의 높은 그런 사망률을 보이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파열이 되기 전에 이 대동맥류가 있는 것을 확인을 해서 그것을 미리 치료를 해줌으로써 귀한 생명을 보존하는 것이 이 치료의 목적입니다. 대개 치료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주로 초음파 검사라든지 CT 검사를 하게 되면 아주 쉽게 진단이 가능하고, 치료는 스텐트 삽입술이라든지 stent graft 삽입술이라든지 아니면 수술을 하게 됩니다. 특히 심장병 가진 환자들에 있어서 대동맥류의 치료를 받으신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인천세종병원이 치료하기에 상당히 좋은 이점이 있는 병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경동맥 협착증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경동맥 협착증은 좁아져 있다고 해서 반드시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대개의 경우에는 좁아지더라도 증상 없이 지내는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증상이 나타난다면 크게 우리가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 첫째 하나는 편측, 그러니까 어느 한 측의 이 수족에 힘이 빠진다든지 아니면 말씀하시는 게 어눌해진다든지 하는 그와 같은 신경 증상을 들 수가 있고, 다른 하나는 눈에 오는 증상입니다. 이 일과성 흑암시라 그래서 환자들이 호소를 할 때는 어떻게 호소하느냐면, 어느 날 갑자기 어느 순간에 검은 커튼이 갑자기 내려와서 내 눈을 가리는 듯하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대개 시간이 한 수분 정도 지나면 그 증상이 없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임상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경동맥 협착증에 의한 그와 같은 증상이 생긴 경우에는 대개 한 10 내지 20% 정도에서는 진짜 나중에 뇌졸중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뇌졸중이 진짜 왔을 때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스텐트를 한다든지 아니면 수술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치료는 첫째 약물 치료와 그 다음에는 스텐트와 세 번째는 수술적 치료, 세 가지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혈관 질환에 쓰는 약물들이 주로 이제 보면은 아스피린계의 약들처럼 피를 묽게 하는 약, 또 하나는 혈압을 높지 않게 유지를 하는 고혈압약, 아니면 콜레스테롤 레벨을 갖다 정상으로 유지하려는 그런 약들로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약들이 있을 수 있지만은, 근데 이런 약들은 실제 보면은 상당히 장기적으로 복용을 하는데, 어떤 분들은 이런 약을 장기적으로 복용을 하는 것이 괜찮습니까? 라는 질문을 갖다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치료를 할 때 항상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은, 어떤 치료를 할 때에 치료로서 얻는 게 있고 치료로서 잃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약을 써서 체질에 맞지 않아서 그 약의 부작용이 생겼을 가능성을 생각을 할 수 있고, 약을 쓰지 않았을 때 병이 더 진행돼 가지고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갔을 때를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두 개를 저울로서 달듯이 밸런스를 갖다 보고, 과연 얻는 게 잃는 것보다 더 많다고 생각될 때 우리는 약을 투약을 하는 거고 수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그런 거 있을 때 약이 괜찮습니까? 물으면 이 세상에 괜찮은 약들은 잘 없죠. 항상 낮은 부작용 이런 것들을 감수하고서라도 장기간 사용하고, 또 그때는 부작용이 생겼을 때는 그것 대체할 수 있는 약들이 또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설명을 드린 것이 옳다고 생각이 됩니다. 경동맥 협착이 있다고 해서 굉장히 경미한 협착을 무조건 다 수술이라든지 스텐트를 하질 않습니다. 대개 많은 여태까지의 임상 경험들을 바탕으로 해서 증상이 없는 경동맥 협착증은 대개 한 70 내지 80%가 될 때까지 약물 치료로서 그대로 두고 보게 됩니다. 그러나 만약에 증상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70 내지 80% 이상 좁아진다든지 했을 경우에는 스텐트 삽입술을 하거나 아니면 경동맥 안에 경동맥 내막 절제술이라고 경동맥 내에 있는 찌꺼기가 있는 부분을 갖다가 곱게 수술로서 드러내고 그 부위를 넓혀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인천세종병원은 심장수술로서 전국적으로 굉장히 네임밸류가 높은 병원입니다. 그래서 많은 죽어가는 환자들이 이 인천세종병원에서 심장수술을 받고 다시 재생의 기회를 갖다가 가진다고 그렇게 전국적으로 알려져 있는 병원입니다. 그에 비하면 이 혈관외과 분야는 지금도 여기에 잘 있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하고 있는 것보다도 조금 더 제가 작은 벽돌에다 한 장 더 쌓는 그런 기분으로 일조를 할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